안전벨트.
이 세상에서. 어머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너도 보고 싶어서 왔어. 너도 오빠 주휴일 동안 심심해서 왔어.
오빠 내렸다고 아주 여기서 또 난리를 치셨어.
그 어떤 여자애가 마라탕 시키는데 주문 요청사항에다가 2년 좆대봐라 싶을 정도로 맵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사항 적은 게 있거든.
어, 어. 근데 그래서
이 아줌마도 <laughs> 요년 좆대봐라 하고서 지금 도도씨 저 지금 완전
좆대 마라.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니 나 오늘 아니 나 우리 학원에 승무원이 한 명 더 있다는 걸 알았거든?
그래?
근데 내 나이 말고 애기 엄마 중에?
예? 대한이래?
근데 그 학원에 오는 사람 중에 분명히 저 사람일 것이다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거든?
응.
그냥 그리고 심지어 그분도 내 남자친구가 이제 6살 연하인 거를 알고 있었던 거야.
확신의 승무원상. 어. 어떻게 알아?
우리가 그때 막 아줌마들이랑 얘기하면서 내가 얘기를 했던 거지.
너 연하라고 막 얘기했어? 어.
근데 오늘 엘리베이터에 이제 나랑 그 친한 아줌마랑 나랑 이제 그 내가 의심하고 있는 그 사람이랑 이렇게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었어.
응, 응. 응, 응. 같이 탔어?
근데 내 라부부가 달려있잖아.
어, 어. 어, 어.
근데 어 라부부다 막 이러는 거야.
어,
진짜냐면서 어디서 샀니? 크림에서 샀니? 그래서 내가 아 외국에서 샀어요 이랬거든?
어, 어. 어.
그랬더니 아 이러면서 엘리베이터 탔는데 이제 그 친한 아줌마가 뭐 둘이 뭐 이런 식으로 말을 꺼낸 거야.
둘이?
그 둘이 이렇게 통하는 게 많겠다 이런 식으로 그냥 그러니까 그 아줌마는 다 알고 있었는데 굳이 전달은 안 한 거지.
아, 어, 어. 아, 얘기를 안 한 거구나.
그 사람이 뭐 누구다 이렇게. 근데 그분은 내가 충분히 알고 있었더라고.
아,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아 막 반갑다면서 자기는 알고 있었다고.
그냥 공부 못해도 돼. 근데 기본이 안 돼 있는 애면 안 돼.
아 그건 당연하지.
아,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 애 무조건 공부해야 되고, 애 무조건 대학교 잘 가야 되고. 세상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 진짜. 근데 내가 봤을 때 근데 많이 바뀐 것보다 인식이 많이 바뀐 것도 있어, 사람들이.
응. 그거 확실해.
누군가를 대할 때 막 몸에 힘 빡 주고서 막, 아, 뭐 잘 보여야지, 잘 보여야지 하는 거는 사실 속이 보이잖아.
음.
그래서 하순 거야.
근데 나는 진짜 수많은 어른들을 15년 내내 봤잖아.
음.
그게 승객이던 팀장이던.
하긴 너도 잘 보여야 되는 입장이구나 생각해보니까.
점수를 받아야 되잖아. 근데 그게 승객이든 팀장이든 승객한테도 잘 보이면 좋지.
그러네. 그치, 그 사람들이 뭐 칭송 써줄 수도 있는 거고.
아, 그렇고, 아, 그리고 뭔가, 아, 승객도 똑같아. 내가 더 예쁘게 말하고 예쁘게 굴면 그 사람들도 뭔가 사르르 녹아.
맞아.
특히나, 근데 나도 막 중거리까지는 동남아 정도 있잖아.
음.
그런 것까지는 사실 승객들하고 거의
대화를 할 기회가 많이 없긴 할 것 같아.
유대를 쌓고 이런 거 별로 없는데 장거리는 진짜
계속 얘기할 수밖에 없지. 특히 비즈니스는.
근데 그게 확실히 탈 때랑 내릴 때랑 표정이 다른 사람들이 꽤 있거든? 그럴 때, 근데 그럼 좀 뿌듯하지.
그 사람이 생겨서 저 사람이 편안하게 해줬구나.
아니면은, 어, 아니면은 할머니들 내가 비행 내내 좀 챙겨주고 이랬으면 고령의 할머니들 혼자 여행 가시거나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
음, 음.
여행이 아니라 그런 분들은 뭐 미국에 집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런 분들 많은데,
아, 비즈니스 타신 분들 중에. 근데 이코노미는 사실 얘기할 일이 많이 없지.
어어어. 이코노미는, 그리고, 그러니까, 짜르륵 다 손님이 있잖아.
나 창가 자리야 만약에. 그러면 더 할 얘기가 없지. 더 할 수 없지. 근데 거기서 뭐
가서 막 말을 걸고 이럴 일이 없지.
스몰 토크 할 일이 없지. 그래서 비즈니스랑 퍼스트 승객들이랑 이제 바람이 난 거구나. 근데 그렇게 해서 남자 승객들이랑 너가 얘기한다고 해도 솔직히 너는 좀 걱정이 좀 안 되긴 해. 좋았어서
응.
번호를 알려달라고 할 땐 어떻게 해? 그런 적이 없어.
근데 그런 적이 없어. 진짜로. 나 나한테 번호 알려달라고 한 사람이 없어. 진짜 막 입사 초반에 있지.
음.
막 아직 비즈니스도 막 비즈니스에서도 혼날 때.
음.
그럴 때 그냥 명함을 주고 내려.
음.
뭐 어쩌라고야, 진짜 어쩌라고.
도도 숨 넘어간다, 도도야.
지금 비염 온 임산부는 힘들어요. 약도 못 먹고 참아야 돼요. <laughs>
아니야.
오빠 기다려? 응? <laughs>
무슨 축제 같은 거 하고 있었잖아.
응, 행사하고 있었어. 물고기 잡는 거.
음.
네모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양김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왔어?
마음에 들어? 냄새 한번 맡고 싶었어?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치?
응. 먹고 약이나 좀 먹어야겠다.
약이 차에 있는데?
그것도 안 되지.
네? 아니, 치와와예요.
치와와야?
네.
아, 다르다. 이게 좀 다르네.
살이 쪄가지고.
오, 근데 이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몇 살입니까, 그게?
9살이에요.
많이 먹었네.
<laughs>
9살이면은 남자가 한 60분 됐네.
아, 맞아요. 닮긴 했어요. 닮았지? 좀 예쁜 프렌치 불독같이 생겼지?
저도 좀 자존심 상하지.
살도 빠졌는데.
살도 빠졌는데.
무슨 소리야, 도도야? 오빠 어디가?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올라와, 여기. 맛있는 냄새. 어우, 너무 맛있는 냄새. 배고파.
에이, 또 이거 안 드셔보셔도 그렇지. 또 이거 또 이렇게 드셔버렸다면 또 이렇게 또 좋아하신다? 내 생각에 결혼을 생각한 가장 큰 계기가 그건 것 같아. 넌 져줄 줄 알아. 근데 그렇다고 보니까 조선시대 여자처럼 남자니까 넌 내 말 들어 이런 느낌에 져주는 게 아니라 져줘도 나한테 조금 져줘도 본인이 내려가지 않는다는 걸 아는 느낌이야. 근데 확실히 맞아. 너가 내가 별거 아닌 걸로 막 승질 부리고 했을 때 내려갈 여자였으면 진작
너 옆에 못 있었어.
울고불고 난리 났을걸. 난 그리고 말도 되게 세게 하잖아.
응. 내가 자존심 상해서 못 만난다 했을걸?
나였으면 갔을 거야. 상황 바꿔놓고 했을 때 난 못했을 것 같다는 게 난 너만큼 자존감이 높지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아니야, 내가 널 너무 좋아해서 그런 거지.
그래서 내가 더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더 아껴줘야 된다 생각하는 것 같아. 야, 이런 애도 나한테 져주는데. <laughs> 짜증 한번 냈으면 다음에 희주 짜증 낼 때 나도 한번 꼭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더 해야겠다. 강아지는.
생각나서.
그러니까 근데 내가 저 마음을 알고 싶지 않아서 사실 호랑이를 안 데려가고 싶었던 거. 난 그거 알아. 그러니까 내가
슬퍼 또.
정이 너도 엄청 많고 나도 엄청 많잖아. 짱아 생각나서? 이거 기분을 나도 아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내 새끼보다 더 나을 수 있어.
너는 얘는 뭔 말인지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그지?
아니지, 도도야. 도도 언니가 말하면 다 알아듣지. 나 그거 얘한테 맨날 무슨 생각하냐 물어보잖아. 고마워. 또 오빠 어디 가니? 뭐, 마셔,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도도야.
나는 여자애든 남자애든 일단 어렸을 때부터 MMA를 알려주게 할 거야.
근데 발레를 시켜야 되는데.
발레도 하고 뭐 발레 뭐 하루 종일 시킬 거 아니잖아.
복싱이랑 발레랑, 근데 발레랑 복싱이랑 근육이 다른데?
월수금 발레. 어깨 쓰는 건 비슷하잖아.
근데 복싱이 여기 알통 생기잖아.
안 생겨. 복싱은 안 생겨.
다리 근육은 좋아지겠네.
어깨가 좋아져, 어깨가. 복싱.
<laughs> 그러니까 근데 어깨가 떡 벌어질 거 아니야.
근데 진짜 너 복싱 선수들 몸 알지?
그리고 복싱은 올리고 있잖아. 이렇게 약간
끼면은 그렇게 나올 거야.
어느 정도는.
근데 나랑 섞였잖아. 끔찍한 혼종인 거지 이제. 걔는 이중성이 말도 안 될 거야 진짜.
<laughs> 거의 이중인격자로 태어나는 건가?
그치.
아니면 이런 거 아니야? 내 앞에서랑 너 앞에서랑 다르게 구는 거 아니야?
도도처럼? <laughs> 귀여워.
마음에 드세요? 공주님. 진석이처럼 어디 하나 나갈 때까지 사고 난 적은 없고?
없지 없지. 얘 형도 완전 그러니까 완전 그냥 차들 뒤에서 정속 주행하면서 그냥 완전. <laughs> 나도 무서워. 나도 오토바이 싫어 이제. 안 타.
아니, 그리고 임신하면은 머리 아예 안 빠진다 그랬거든?
응.
전혀 공감 못 하겠어.
많이 빠져?
그냥 나 원래 빠지는 정도 있잖아. 그 트리트먼트 하고 머리 빗질하고 내가 맨날 바닥 이렇게 하잖아. 그럼 그거 항상 똑같던데?
근데 목검이 진짜 무거워.
아, 그래?
어, 목검이 진짜 말 그대로 나무로 만든 거, 좀 깎아서 만든 거여가지고 우리 형이 나 지켜주겠다고 아빠한테 뭐
대들었어?
대들다가 형이 진짜 그 부러질 때만큼 형이 처먹고 형은 나 지켜줄라 했는데 내가 거기서 야 너도 일로 와 그러니까 아 그거 형이 한 거야, 형이 한 거야, 형이. <laughs> 내가 한 거 아니고 형이 그렇게 한 거야.
그럴 땐 두 배로 맞아야 되는데.
둘째가 간사해 어쩔 수 없이.
그때 교정기 끼면 너무 놀림 많이 받아. 커서는 그냥 부의 상징 같은 거거든? <laughs> 교정하면?
그치.
근데 어릴 때 하면 그 교정기 낀 애들을 놀리는 그 말이 꼭 있었는데? 철길.
철길.
아, 근데 그거 말고도 되게 막 괴물 같다 그러고 입 더럽다 그러고 막 좀 그랬어.
그래?
여기 사진 뭐야?
뭐야? 젤리가 너무 귀엽다. 발. 핑크색이야.
치즈냥이다, 치즈냥.
아유, 이뻐라. 잘 쪘네.
첫 마디가 살쪘내면 멀었다 멀었어.
<laughs> 그니까.
탱글탱글인가?
이빨 부러진 거 아니야 방금? <laughs> 소리가 이빨 부러진 소리가 나는데? 큰 파도 왔으면 좋겠다. 큰 파도. <laughs> 이름 뭐였지? 너 거가 감잎차잖아.
응. 냄새가 되게 좋아. 뜨거운 물 한 번 더 부어줘.
조금 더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아까 거기서 너무 더웠나 봐. 해변에서. 근데 이 문신 너가 한 5, 60대 되면 회색 안 돼? 파랗게?
리서치 받아야 돼, 이거.
아, 그래?
근데 내가 지금 이거 10년 정도 된 거거든? 한 8년? 된 건데 거의 초반이랑 거의 똑같아.
아, 그래? 처음에도 이 정도였어?
근데 그건 애초에 그 회색이었어. 이렇게 막 새까맣게 하는 문신이 아니어서.
음. 아니, 근데 푸르딩딩하게는 안 바뀌어?
바뀌지. 근데 할아버지 때문에 돼서 푸르딩딩해도 난 그게 그 멋이라 생각해.
그냥 그러려니 할 거야.
나이랑 같이 늙어간다고 생각해. 거기서 또 리서치 하고 있는 게 난 더 맞다 생각해. 그냥 푸르딩딩해지면 푸르딩딩해진 대로 하고 여기 옆에다 또 새로 또 검은 색깔 새로 또 하면 되지.
아들이랑.
<laughs> 어, 아들이랑 같이. 이게 너한테 답답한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좀 예쁜 원피스 살까? 나 임부복 바지가 다 너무 촌스러워서 싫어.
너 불편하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너가 조금만 쫄려도 아픈데.
진짜 입을 옷이 없어.
임부복을 사야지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너가 막 그렇게 보이는 게 싫은 거잖아.
임부복 입은 것처럼. 난 그 핀터레스트에 나오는 외국 섹시 임산부들처럼 그런 옷 입을 줄 알았지.
음,
근데 이게 이렇게 불편해서 그런 옷을 안 입는 건지 몰랐지. 어쨌든 근데 그것도 생각해보면 하나의 태교를 하고 있네.
발레로 음악을 들으니까.
응, 응.
근데 이런 소리는 안 되지. 같은 피아노 해도 느리기가 너무 느려서. 이런 거에도 뭔가 막 할 수 있지 않아?
그게 그 박자가 있어.
발레를 할 수 있는 박자가
응.
로 돌아간다 해도 발레를 또 할 거야? 6, 7주짜리, 7주짜리, 7주차 때 했어.
근데 그때부터 했지. 7주 하지. 아, 그 전부터 할 것 같아.
나 만약에 웨이트를 하던 사람이야. 그러면 웨이트, 가벼운 웨이트 정도는 해도 될 것 같아.
그 막 무게를 미친 듯이 친다거나 이런 거 안 하고.
아, 막 스쿼트 150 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러니까
막 런닝머신에 막 속도 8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한 시간에 뛰어.
미친 듯이 막 백수 뛰듯이 뛰지 말고, 가벼운 운동들은 나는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옆에서 봐도 그 얼굴 색깔이 달라.
아, 이게 진짜 누워있으면 몸이 안 좋다니까?
음. 내가 얼마 전에 그거 봤거든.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어떤 아저씨가 산속에 들어가서 사는데 그 이유가 나 그 와이프랑도 막 떨어져 살고 애기랑도 떨어져 사는 이유가 자기는 그때 PTSD가 와서 자기는 뭔가 와이프를 얼굴 보면 자기는 얼굴을 볼 자신이 없다.
그때 정 떨어졌대? 그때 장면이 생각나서?
너무 잔인하고 자기는 무서웠다는 거야. 근데 난 그거 보면서 지 새끼를 낳아주는데
근데 그런 남편 많다고 들었어.
그니까 난 근데 그런 그 사례들이 막 있잖아. 그 이후로 부부관계가 없다.
어.
뭔가 너무 너무 뭔가 잔인하게 느껴졌다. 뭔가 징그럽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평생을 뭔가 그런 걸 안 보고 살았던 사람이면은 뭔가 그럴 수 있지. 피가 나오고 이런 거니까 그런 걸 못 보는 사람일 수 있지.
근데 그냥 그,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다 다른 거니까.
맞아. 무슨 새끼야! 막 이런다며.
어, 맞아. 머리채 잡고 막.
머리채 너 때문에! 진짜 별 얘기 다 한다.
근데 그것도 강요라고 생각을 해. 그 사람들은 피를 못 보는 사람일 수 있잖아. 그런 걸 무서워하는 사람일 수 있고. 근데 나도 이해가 안 가긴 하지. 내 애를 낳아주는 건데 그게
그냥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 근데 안,
근데 그것 때문에 산에 들어가서 <laughs> 살고 와이프를 볼 자신이 없다고.
그건 좀 이상해.
그건 좀 이상한 것 같긴 해.
남편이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산모도 많대.
그게 그런 사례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
아, 그리고 나의 추한 모습이잖아. 어떻게 보면.
땀 흘리고 막 얼굴 12주 다 터지고.
어.
아, 근데 나는 근데 그 모습 보면은 평생 평생 잘할 것 같아.
진짜 이렇게 하는 거. 울걸?
그러니까
울 것 같아.
그만해달라 할 것 같아. <laughs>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laughs> 얘기 안 날게요. 죄송해요. 그만해주세요.
32만 4천 원이야.
뭐가?
왕복.
그냥 택스 포함?
어,
아, 진짜 싸다. 근데 승무원은 승무원 가족들이 그냥 혜택 보는 거구나, 그냥.
그렇지.
우리 형 왔다 갔다 그래도 제일 싼 거 110만 원, 120만 원 이렇게 되는 거 같은데.
예약을 했는데 당일날 만석이 돼버리면 못 타.
음. 그러면은 그 비행기 계획이 다 틀어져?
어. 그러니까 그냥 빈자리에 주는 복지야. 기어갈 바에는 직원들한테 이 가격으로라도.
아, 아, 아,
근데 나 그때 그런 언니를 봤어. 이제 나는 짐 붙이려고 갔는데 옆에 아는 언니가 이제 가족들이랑 있는 거야, 여행 가려고.
음.
근데 가가지고 아니 와이프도 그냥 사복 입고.
와이프는 비행으로? 그냥, 아, 어.
근데 어 언니 했는데 그때 지금 빈자리가 있는 데가 어디가 있어요?
당장 다음 비행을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다음 비행기를?
어 그럼 그렇게 해서 어떻게 근데 그게 내일인 거지.
뭔가 그런 거 진짜 남자들은 그런 승무원에 대한 그런 성적인 그런 걸 계속해서 미디어에도 그렇고 계속, 계속 내보내잖아. 그런 퍼스트 플레이도 엄청 많고. 근데 내가 어느 순간부터는 그게 몰랐거든, 그렇게까지인지. 근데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고. 어느 순간 내가 넘어가는 순간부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승무원이니까.
진짜 짜증나지.
막 그러니까 전에는 내가 막 그런 거 있었어. 막 연예인들이 승무원 그 옷 입고선 되게 딱 달라붙게 옷 입고 뭔가 그런 뭔가 어디 나와서 이런 거를 하면은 그러니까 전에는 그러니까 막 성적 희화화 하지 마라, 성적 대상화 하지 말아라, 막 이런 댓글 달려있을 때 내가 아 존나 유난이다 이 생각했어요.
응. 응. 어디 뭐 나와서 뭐 하고 이러면
맨 처음에는. 그냥 뭘 저렇게 그냥 옷 입고 그냥 이뻐 보이게 하는 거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행동들이 그러니까 승무원들에 대한 그런 이상한 그 성적 인식을 그러니까 뭔가 그런 판타지를 심어주는 것 같아요.
할 수도 있지.
뭔가 그런 아무튼 그런 야동들도 많고 옛날엔 그런 야동 즐겨봤는데 이제는 희주랑 아 결혼하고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그거 말고.
눈앞에 있잖아. <laughs> 이젠 눈앞에 있는데 뭘.
아니 그런 야동들 보면 기분이 나빠하니까 뭔가 비행기 탄 승객들이 그런 생각 할 것 같아서 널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은 거야. 그냥 너무 싫더라고.
모든 사람이 자기한테 닥쳐야 그걸 아는 것 같긴 해.
다 경험해보고.
그렇지, 난 옛날에 승무원 야동 많이 봤지. 애청자지, 애청자. 근데 내 와이프가 승무원이다라고 하니까
싫지.
기획자부터 다 죽이고 싶어. 보는 놈들, 기획한 놈들, 출연한 놈들 다 패죽이고 싶어.